천구백육십삼 년 경기도 파주에서 태어나 꿈을 키워온 이 소년. 그 당시만 해도 허허벌판이었던 논밭을 바라보며 내가 농학자가 되어 농업을 발전시키리라 굳게 마음 먹었지만 생화학과에서 꽃을 공부하면 되겠다는 선생님의 말에 덥석 연세대 생화학과로 진학을 했습니다.
와우.
근데 시방 이게 뭐예요? 생화학이 살아있는 꽃이 아니고 음. 생물체의 화학 반응이었어?
어?
음. 그러나 다림질하는 어머니 옆에서 오늘 배운 아, 디엔에이 수업에 대해 이야기하고 교회 가서 청소년 애들 과학 가르쳐다 보니 어라? 이거 좀 재미있다. 어려운 과학 지식을 쉽고 재밌게 말하는 재능을 발견. 과학 통역사로 활동 중인 원조 일 세대 과학 커뮤니케이터 이정모 국립과천과학관 관장님이십니다.
와. 오늘의 주제가 뭐가 될지 너무나도 궁금한데요?
응.
오늘의 주제는 노화 종말의 시대, 불로장생의 꿈이 현실로 되는 건가?
어.
라는 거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야말로 인간이라면 누구나 누구나 다 바라는 거잖아.
음.
맞아. 많은 사람들이 오래전부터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해 왔어.
그게 뭐야, 영원히 사는 거?
잘 들어봐. 내가 지금부터 이십 세기판 미라 이야기를 해줄게.
응? 어, 미라 재밌네.
때는 천구백육십칠 년 음. 간암이 폐암으로 전이된 한 남성이 있었어.
아.
그의 이름은 제임스베드포드. 미국의 심리학 교수였어. 근데 아 자기가 이제 죽게 됐는데 이대로 죽고 싶지 않은 거야. 아, 수십 년만 지나도 이 병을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내가 좀 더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
어.
그 고민 끝에 가족들에게 어떤 부탁을 했냐면 내가 죽으면 냉동을 시켜다오.
아.
그럼 나중에 날 풀어주면 되잖아 라고 부탁을, 유언을 남긴 거야.
아, 냉동 뭐죠? 근데 그게 육십 년대에 그게 가능했어?
실제로 통째 시신을 냉동 저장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시대야.
아.
하지만 평상시에 왜 간호했던 간호사가 있을 거 아니야.
어.
이분이 여기저기 일단 얼음을 싹 모아왔어. 얼음을 모아서 그, 그 얼음 속에다가 시신을 넣어둬.
오.
그리고선 여기저기에 전화를 하지. 그 중에 하나가 연명협회라고 있었어.
와.
연명.
예전에 미리 문의를 했던 곳이야.
음.
그래서 전문가 팀이 도착하고 음. 시체가 딱 시술대 위에 딱 놓이게 됐어.
어.
그러니까 우선 의료용 부동액이 혈관에 쫙 흐르게 흘러 들어가. 음. 그래서 그러면서 동시에 뇌가 손상되면 안 되잖아. 이 뇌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허파에는 또 산소를 쫙 넣었어.
그렇지. 배.
어. 그리고 그의 시신을 칠십구 도에 얼렸다가 백구십육 도로 올려.
아니 근데 그 냉동할 생각을 어떻게 한 거야? 그리고 또 그 전문가 팀들은 누구고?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 진호가 정말 날카로운 질문을 했는데 베드포드 박사가 죽기 오 년 전인 천구백육십이 년으로 거꾸로 가야 돼. 당시 물리학자였던 로버트 에팅거가 냉동인간이라고 하는 책을 한 권 내.
응?
근데 이 냉동인간 보존술을 이론적으로 처음 정립한 거지. 그 사람은 이렇게 주장해. 저온 생물학의 미래는 음. 죽은 사람을 다시 살려내는 데 달려있다. 그리고 액체 질소의 온도인 영하 백구십육 도가 시신을 몇백 년 동안 보존하는데 제일 좋은 온도다라는 제안을 해. 그러니까 영하 백구십육 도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었어. 그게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실험실에서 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온도일 뿐이야.
에팅거도 그러면 지금 냉동인간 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데 주장만 하고 자기는 거기에 참여 안 했으면 약간 사기꾼처럼 느껴지잖아. 어. 근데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야. 진심이야. 그래서 자기 이천십일 년에 사망한 다음에 자기도 자기가 설립한 냉동 보존 연구소에 냉동 보관되어 있고 그 전에 자기 어머니와 아내도 냉동을 시켰어.
응?
그러니까 시신을. 그러니까 냉동 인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 실제로 진심을 갖고 있었던 거지.
응.
그런데 냉동 인간에 대한 관심은 이전보다 훨씬 전인 십팔 세기부터 시작해.
그게 냉동인간 십팔 세기에 관심을 가졌다고?
그러니까 십팔 세기 미국의 정치가이자 과학자인 벤저민 프랭클린이 인체의 사후 보존과 부활에도 관심이 많았어.
음.
어느 날 술병을 있는데 술병에 파리가 세 마리 딱 빠진 거야.
빠졌어, 빠졌어.
근데 술병이 얼어버렸어.
아.
그런데 그 얼어, 얼어있는 술병을 햇빛에 살살 녹이니까 세 마리 파리 가운데 두 마리가 살아나서 푸득푸득 어. 날아가 버렸어.
어?
야, 그렇다면 이걸 보고서 야, 인간도 그 향유라고 하는 기름에 잘 넣어서 차게 보관해두면 장래에 다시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백 년 후에 미국을 난 보고 싶어.
어머.
나도 술통 속에 잘 담갔다가 백 년 뒤에 소생하고 싶다. 이렇게 편지를 썼어. 하지만 당시 과학기술로는 정말 어림도 없는 일이었던 거지. 음. 그래서 아, 너무 아쉬워 이런 토, 이렇게 아쉬움을 토로했다고 해.
근데 나는 냉동인간이 영화나 이런 데에서만 존재한 줄 알았거든? 근데 실제로 깨어난 사람이 있어?
어? 어?
<laughs> 현재까지 냉동하는 기술이 있지만 해동 기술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야. 아.
아.
최근에 냉동되는 분들은 아, 해동 기술이 완벽하게 성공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하는 기대를 충분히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최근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연구가 또 많이 발표되고 있기도 해.
어.
어?
그러니까 얼마 안 돼서 이천십구 년 네이처지에 발표된 논문인데 미국 예일대에서 죽은 지 네 시간 지난 돼지 서른두 마리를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어. 네 시간이 지난 돼지 사체에서 뇌를 꺼내서 동맥에 특수한 액체를 흘려넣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
뇌세포의 일부가 다시 활동을 재개한 거야.
네 시간이 지났는데?
예, 물론 죽은 세, 뇌세포가 다시 무슨 기억하고 생각하고 감정을 느끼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뇌세포가 활성화된 것은 음. 처음 있었던 일이거든. 그러니까 앞으로는 냉동인간이 아니어도 정말로
음.
정말로?
영원한 생을 살 수 있는 날이 올지도 몰라. 아, 냉동인간 좀 지루하잖아.
영원한
어.
지루하게 기다리지 않고 직접 영원하게 살 수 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영원한 삶을 산다고?
예.
냉동인간 자체가 아니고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진시황의 음. 불로초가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 그걸 이뤄내겠다고 하는 기업들이 있어. 그중에 하나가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구글이야. 그러니까 구글에는 아이티 업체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분야를 투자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생명공학도 있거든.
아,
구글에서 비밀 프로젝트 하나를 추진하고 있어. 그게 바로 인간의 수명을 오백 살까지 늘려내겠다는 거야.
추진하고 있는데
오백 살?
구글에서
음. 믿기 힘들지?
아니 인간 수명 우리가 그리고 오백 살까지 산다는 거야 정말야?
하지만 그러니까 내 말이 아니라 구글 얘기인데 <laughs> 살게 만들겠대.
아 그래 어, 어. 살게 만들겠대?
믿, 믿기 힘들지. 하지만 이 프로젝트의 성공을 기대하게 할 만한 연구 결과가 이미 이천십팔 년에 있었어.
아, 진- 응.
그러니까 구글의 생명공학 계열사 가운데 칼리코라고 있거든. 칼리코가 인터넷 국제학술지인 이라이프의 벌거숭이 두더지에 관한 논문을 발표, 발표했어.
응.
벌거숭이 두더지는 이름 그대로 생겼어.
어, 맞아. 눈 암 잘 안 보이고 그런.
그러니까 벌, 벌거숭이야.
어.
벌거숭이 두더지인데 수명이 다할 때까지 노화가 거의 일어나지 않는 동물이야.
오.
늙지 않은 동물을 처음 관찰했다고 발표한 거지. 벌거숭이 두더지가 늙지 않는 비결을 밝혀내서 인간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적용하겠다는 게 그 논문의 계획이었던 거야.
와,
근데 이백 살도 아니고 오백 살이 가능한가?
보통 쥐가 삼 년 반을 살아.
아.
오래 사는 거지. 근데 이 쥐의 수명은 삼십이 년이야.
오.
같은 몸집의 쥐보다 열 배나 오래 사는 거지.
열 배, 열 배.
사람으로 치면 팔백 살을 사는 거야.
그러네.
게다가 암도 걸리지 않고 통증도 느끼지 않아. 그리고 산소가 없어도 십팔 분을 견딜 수가 있어. 과학자의 입장에서 보면 최고의 동물이지. 그러니까 인간 수명을 가지고 미국의 두 명의 석학이 내기를 했어. 진호랑 승희가 준비를 했지.
미국 앨라배마대 생물학과 석좌 교수인 스티븐 오스타드 교수.
나는 미국 일리노이대 공중보건학부 제이 올산스키 교수.
기네스북 기록 세계 최장수인은 백이십이 세로 사망했고 현존하는 세계 최고령자 백십육 세. 이런 수치를 보면 열아홉 살짜리 우리 아이가 백오십 년을 산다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니죠.
오스타드 교수는 미쳤습니다. He's crazy. He's crazy. 아무리 평균 수명이 늘어났다 해도 아니 어떻게 사람이 백오십 년을 삽니까?
그걸 살 수 있습니다.
아이, 못 삽니다.
살, 살 수 있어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 수명을 두고 이제 갑론을박을 하던 두석학이 이천 년 출생자 중에서 이천백오십 년 일월 일일까지 산 사람이 나타났다? 음. 그러면 되냐 아니냐를 두고 이제 내기를 하는 건데 음. 일단 백오십 달러씩 처음에 냈어.
어.
계속 액수가 늘어나. 이천백오십 원, 백오십 년이 되면 그 액수가 오억 달러까지 불어날 거야.
아. 그 백오십 년.
어마어마해.
어, 영장류는 내 기억에 가장 힘을 쓸 수 있는 절정의 여섯 배를 뛰어넘지 못한다.
응.
어, 백오십사는 좀 닿기 어려운 수치다. 로 본 거고.
그건 뭐 일반적인 이야기인 거고 영장류는 여섯 배 사, 맥시멈 최대한 그만큼 산다라는
어.
최대한.
것은 그런데
아.
음.
한 석학의 이야기는 그게 자연이고 우리는 자연적으로 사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의학도 있고 과학기술 발전되니까 그보다 훨씬 뛰어넘어서 백오십 살까지 살 거야. 그것도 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 거라고 생각한 거지.
음.
이천십삼 년에 내셔널 지오그래피 표지에 이 아이는 백이십 살까지 살 거야. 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 거야 그랬어. 근데 이 년 후에는 백사십 살까지 살 거야 나온 거야. 아, 긴가민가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 그 정도 백이십 살, 백사십 살 정도는 해볼 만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그 중요한 팩트는 우리가 백오십 살 오케이 살아. 백삼십 살 살아. 그게 오래 사는 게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어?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지.
호동이 말이 맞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걸 놓치면 안 되는데 건강하지 못한 채 오래 사는 건 행복이 아니라 고통이자 절망이거든.
음.
그와.
혹시 비건강 수명이라고 들어봤어?
그게 뭐야?
아닐 비자를 쓰는 건데 우리가 구십 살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어?
음.
그러니까 우리 보통 비건강 수명이 십육 년이야.
어?
십육 년이 뭐냐면
십육 년.
아, 병을 안고.
그 질병을 안고 살아간다는 거야.
와.
그러니까 우리가 구십 살까지 살, 산다고 하면 일흔네 살까지는 나름대로 건강하게 살지만 나머지 열여섯, 십육 년간은
응.
음.
아프게 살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게. 이게 평,
와, 근데 십육 년 진짜 긴데.
응.
음, 그니까 가족들도 고생인 거잖아.
수명 연장이 아닌 활력 연장의 시대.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려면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어.
응.
어?
사람이 죽는 가장 큰 원인이 노화 때문이잖아.
음.
그러니까 늙어서 죽는 거잖아.
어.
그런데 우리는 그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것 같아. 이천십팔 년 유월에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노화를 새로운 질병으로 지정했어.
어.
질병이 뭐야? 질병은 치료의 대상이잖아.
오.
치료할 수 있다는 거잖아. 이 얘기 뭐냐면 결국 노화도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게 의학자들과 과학자들의 생각인 거지.
와,
그럼 진짜 앞으로 늙을 일이 없는 거네.
안 늙을 수 있다고?
노화란 게 뭐냐면 디엔에이가 계속 디엔에이가 복제되잖아.
그렇지.
복제되면서 망가지는 거거든. 또 짧아지기도 하고 뭐가 망가지기도 하고 이상하게 달라붙기도 하는 거야. 그 자꾸 발생, 디엔에이에서 발생하는 실수들이 때문에 노화가 생기는 거니까 이 실수들을 치료해주면 결국 우리가 늙지 않는다라는 거야.
응, 응. 와,
이야.
이게 바로 노화를 치료할 수 있다는 거지.
와.
와, 나 죽기 전에 빨리 좀 개발됐으면 좋겠다.
나도, 나도.
<laughs>
<laughs> 나도, 나도.
그러니까 최근에 또 발표한 아주 따끈따끈한 논문이 있어.
따끈따끈한?
예. 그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생명과학 연구소에서 음.
정말 따뜻해? 어.
올해 사월, 진짜 따끈따끈하지.
어.
진짜.
줄기세포로 만, 줄기세포를 만드는 기술로 오십 대 중년의 피부를 삼십 년 거꾸로 돌려서 이십 대 피부로 만드는, 만들었어. 변신시킨 거지.
우리 엄마 피부를 내 피부로?
그런 거야.
우와.
생명공학 기술을 이용해서 생체 시계를 거꾸로 돌린 거야. 그렇게 해서 회춘을 시키는 건데 세포 자체도 성체 세포를 이제 줄기세포로 바꾸는 거거든. 그래서 이 기술을 발견한 이제 야마나카 신야 교수는 이천십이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기도 했어.
성체 세포를 되돌리기 위해서는 야마나카 인자를 약 오십 일간 주입해야 돼.
네. 어.
그런데 캠브리지 연구진들은 그 오십삼 세의 실험자에게 그 야마나카 인자를 오십 일이 아니라 십이 일만 주입했어.
십일만.
십이 일. 그랬더니 어디까지 갔냐?
어.
딱 삼십 년만 돌아간 거야. 그래서 피부세포가 삼십 살 젊어진 사람, 스물세 살의 나이의 피부세포와 똑같아진 거지.
유사한 형태가 이제 됐다는 거지.
어.
아.
그런데 이 모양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똑같은 피부 작용을 하는가, 역할을 하는가 봤더니 그 새로 젊어진 피부에서도 콜라겐도 나오고 피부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피부가 삼십 년 더 젊어진 거지.
와.
너무 신기해.
삼십 년의 시간이 되돌려진 거야.
진짜.